합격다드리는 균쌤입니다. 제7강 컴퓨터의 단위와 문자코드. 먼저 기억 용량의 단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평소에 사용하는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가 바로 그것인데요. 컴퓨터의 최소 단위는 0과 1 또는 켜졌다 꺼졌다 또는 참 거짓 등으로 나누는 바로 비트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비트는 가지고 있는 개수에 따라 표현할 수 있는 숫자가 달라지며 그것은 이와 같습니다. 또 이러한 비트가 8개가 모이게 되면 바로 바이트라는 단위로 환산이 되는데요. 이러한 바이트는 자그마치 256가지의 숫자를 세를 수 있습니다. 바이트가 1000여 개, 정확하게 말하면 1024개, 즉 2의 10승만큼의 숫자가 모이면 킬로바이트가 되고, 킬로바이트가 1024개가 모이면 메가바이트, 메가바이트가 1024개, 기가바이트, 기가바이트가 1024개, 테라바이트, 테라바이트가 1024개는 페타바이트의 단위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다면 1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음 중 2의 30승의 바이트를 나타내는 것은? 자, 2의 30승이라고 하면 2의 10승이 한 번, 두 번, 세 번 곱해지는 것을 2의 30승이라고 하죠. 그렇다면 바이트가 2의 10승만큼 곱해지면 킬로바이트, 킬로바이트가 2의 10승이면 메가바이트, 메가바이트가 2의 10승이면 기가바이트가 되겠네요. 하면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번엔 처리 속도의 단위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처리 속도의 단위는 밀마나, 피페마, 369 이렇게 기억해 주십시오. 여기에서 밀은 millisecond의 약자로 10의 마이너스 3승만큼의 속도를 가지고 있고요. 10의 마이너스 3승이라고 하면 1000분의 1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는 U자를 이탤릭으로 적은 microsecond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얘는 10의 마이너스 6승이니까 이만큼의 속도를 보이고 있겠죠. 그리고 nanosecond는 10의 마이너스 9승이고요. 그리고 picosecond는 10의 마이너스 12승, 그리고 femtosecond는 10의 마이너스 15승, 마지막으로 attosecond는 10의 마이너스 18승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밀마나 피펜마 369 이렇게 외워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관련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2번 처리 속도 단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뭐가 틀렸나요? 2번에 해당하는 nanosecond는 10의 마이너스 9승만큼의 속도를 가지고 있죠. 그럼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3번 컴퓨터의 계산 속도 단위가 빠른 것에서 느린 순서로 나열된 것은? 이 지문 중에 가장 빠른 것부터 느린 순으로 나열된 건 pico, 나노, 마이크로, millisecond로 나열되어 있는 2번이 정답이 되겠죠.
자, 이번엔 자료 구성 단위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구성 단위는 순서가 중요하기 때문에요. 제가 먼저 쭉 읽어보도록 할게요. 비트, 니블, 바이트, 워드, 필드, 레코드, 파일, 데이터베이스. 비트는 저장 단위와 동일하게 0과 1 또는 꺼짐, 켜짐 또는 거짓과 참 이러한 것들을 비트라고 하고요. 이러한 비트를 4개를 가지고는 니블을 표현합니다. 4개라고 하면 16개의 숫자니까요. 0부터 9까지의 숫자를 표현하는 데는 딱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니블의 단위고, 이러한 비트가 8개가 모이면 용량의 단위와 마찬가지로 바이트로 표현이 되죠. 근데 이 바이트가 재밌는 것이 숫자와 영어, 공백, 특수문자처럼 좌우 비율이 2대 1의 형태를 갖는 반각 문자는 1바이트만큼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한글이나 한자처럼 1대 1의 비율을 갖는 그러한 전각 문자들은 한 글자당 2바이트만큼의 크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점도 참고해 두시고요. 또 이러한 글자들이 모이면 하나의 단어가 되죠. 이게 바로 워드인데요. 워드는 명령어를 처리하는 단위이기도 하고 바꿔 말해 연산을 처리하는 단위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워드가 모이면 필드, 또 필드가 모이면 레코드가 되는데 필드와 레코드는 세 번째 과목인 데이터베이스에서 깊게 배워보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러한 것들이 모여서 우리가 잘 아는 파일이 되고요. 이러한 파일들이 모여있는 공간을 우리는 데이터베이스라고 하죠. 그렇다면 관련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4번 자료 구성 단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데이터베이스는 관련된 데이터의 파일의 집합을 말한다. 맞죠? 2번 워드는 컴퓨터에 한 번에 처리할 수 있는 명령의 단위를 나타낸다. 연산의 단위라고도 하고요. 맞죠? 3번 니블은 4개의 비트가 모여 하나의 니블을 구성한다. 맞고요. 4번 비트는 정보의 최소 단위이며 맞네요. 그러나 5비트가 모여 1바이트가 됩니까? 아니죠. 8비트가 모여 1바이트가 됩니다. 4번이 정답이 되겠네요. 5번 컴퓨터에 사용되는 바이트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1바이트는 8비트로 구성된다. 맞죠? 2번 일반적으로 영문자나 숫자와 같은 반각문자는 1바이트로 한 글자를 표현하고 한글 및 한자와 같은 전각문자는 2바이트로 한 글자를 표현하는 거 맞죠? 4번 먼저 볼게요. 1바이트로는 256가지의 정보를 표현할 수 있다. 왜냐하면 1바이트가 8비트이며 8비트는 2의 8승이니까 256가지의 정보를 표현할 수 있는 거 맞죠? 그렇다면 정답은 3번이 되겠네요. 1바이트는 컴퓨터에서 각종 명령을 처리하는 기본 단위가 아니라 워드가 명령어를 처리하는 단위가 되겠다. 그래서 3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문자 코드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적인 내용만 먼저 말씀드리면 BCD 6비트, ASCII 7비트 통신용, EBCDIC 8비트, 국제문자 UNICODE 16비트. 조금 더 추가적인 설명을 하자면요. BCD는 6비트만큼을 사용하기 때문에 2의 6승, 총 64개의 문자의 종류를 표현할 수 있고요. ASCII는 7비트, 2의 7승인 128가지의 문자를 표현할 수 있고요. 3개의 존비트와 4개의 digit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정보통신용으로 사용이 되고요. 그리고 에러를 검출하는 용도인 parity 비트 1비트짜리를 추가해서 사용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 ASCII와는 다르게 확장 ASCII는 8비트를 사용하니까 구분을 지어 생각해 주시길 바랍니다. EBCDIC는 8비트를 사용하고요. 2의 8승만큼인 256개의 숫자를 표현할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유니코드는 16비트, 바꿔 말해 2바이트만큼의 크기를 가지고 있고요. 얘는 국제 문자 코드로서 다른 나라의 언어를 깨지지 않게 표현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 일본 야후 사이트가 있습니다. 이 일본어가 제대로 보인다는 게 확인이 될 거예요. 근데 만약 이 코드가 한국어로 선택이 되어 있다면 이 글자는 이렇게 깨져 보이거든요. 이걸 갖다가 올바르게 표현하기 위해선 방금 보셨던 인코딩을 유니코드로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유니코드로 하게 되면 다른 나라의 언어도 깨지지 않고 표현이 되더라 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중간에 제가 ASCII 코드의 parity bit에 대해 이야기를 했는데요. Parity bit는 정보통신에서 조금 더 깊게 배우겠지만 지금은 간략하게만 말씀드리자면 에러를 검출하는 비트고요. 에러를 검출해서 교정까지 해주는 것은 해밍 코드니까 구분을 잘 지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관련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6번 컴퓨터 문자 표현의 ASCII 코드의 특징으로 옳은 것은 1번 BCD 코드를 확장한 코드로 대형 컴퓨터에 사용한다. 이것은 EBCDIC 코드에 대한 설명이죠. 그리고 3번 먼저 볼게요. 이진화 10진 코드라고 하고 하나의 문자를 두 개의 존비트와 4개의 digit로 표현한다. 이것은 BCD에 대한 설명입니다. 그리고 4번 에러 검출 및 교정이 가능한 코드로 2비트의 에러 검출 코드가 포함되어 있다. 이 문장에서 틀린 부분은 교정이 불가능하다는 점, 또 parity bit는 1비트의 에러 검출 코드죠. 그렇기 때문에 4번 문장에서 이러한 내용들도 틀렸습니다. 그렇다면 정답은 2번이겠네요. 확장 ASCII 코드는 8비트를 이용하기 때문에 총 256가지의 문자를 표현할 수 있죠. 일반적인 ASCII는 7비트이지만 확장 ASCII는 8비트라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7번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EBCDIC 코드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EBCDIC는 8비트고 대형 컴퓨터, 메인프레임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코드죠. 그 점을 잘 기억해 보시면 8비트라고 하면 총 256개의 문자를 표현할 수 있다 라는 걸 기억할 수 있죠. 그렇다면 틀린 건 몇 번인가요? 바로 4번의 내용이죠. 최대 128개의 문자를 표현하기 위해선 7개의 비트가 필요합니다. 이 부분이 틀렸고요. 나머지 부분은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8번, 다음 중 컴퓨터에서 사용하는 UNICODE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1번, 표현 가능한 문자 수는 최대 256자, 256자면 8비트이죠. 틀렸습니다. 2번, 에러 검출이나 교정이 가능한 코드, 이것은 해밍 코드 또는 parity bit에 대한 설명이죠. 틀렸습니다. 3번, 연산을 빠르게 수행하기 위해 존비트와 digit로 구성된 건 BCD, ASCII, EBCDIC 이러한 것들을 뜻하고요. 그렇다면 정답은 4번이 되겠죠. 각국의 언어를 통일된 방법으로 표현할 수 있는 코드, 그리고 국제적인 코드로 하나의 문자를 16개의 비트, 바꿔 말해 2바이트로 표현한다. 이게 맞는 말이 되겠죠. 정답은 4번이겠습니다. 컴퓨터 용량의 단위는 비트가 8개가 모여 바이트가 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바이트부터는 1024개, 즉 2의 10승만큼 모여 킬로바이트, 그 다음 메가바이트, 기가바이트, 테라바이트, 페타바이트 이런 순이라고 했고, 컴퓨터 속도의 단위는 느린 것부터 말씀드리면 밀리, 마이크로, 나노, 피코, 펨토, attosecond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앞글자만 따서 밀마나, 피펨아, 그리고 369 이렇게 기억해 주십시오. 컴퓨터 구성의 단위는 비트, 니블, 바이트, 워드, 필드, 레코드, 파일, 데이터베이스. 여기에 nibble은 4비트이며 명령어의 단위는 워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문자 코드는 BCD 6비트, ASCII 7비트, 통신용 EBCDIC 8비트, 국제문자 UNICODE 16비트. 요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많은 소식은 다양한 채널을 통해 여러분들에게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합격을 다드리는 균쌤이었습니다.